레이지입니다. 유로파 유니버셜리스 4 세르비아 플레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저희가 보스니아, 헝가리, 크로아티아, 첼레 연합군 상대로 간신히 이어가지고 보스니아 영토를 먹는데 성공했고요. 이제 문제는 그리고 헝가리 오스트리아 동맹도 파기시켰기 때문에 이제 쳐야 될 나라는 베네치아 정도? 아 근데 오스만, 하, 개새끼. 이 새끼를 어떡하지? 아, 뭐야 이거. 애국주의자 좋고요. 선교하고 수입 5투카씩 나오는 부국이에요. 금이 가득한 부국. 인플레이션 얼마 올라가죠? 0.07. 인프조원과 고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세르비아 귀족 반군은 뭐래도 터지는 것 같으니까. 이 인플레이션 관리해주고요. 그리고 인플레이션. 와, 인플레이션 미쳤다 진짜. 인플레이션이 미쳤어요. 이게 어씨 개새끼? 올릴만한 건물. 아, 요쪽 니스랑 코소보 요새화 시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보스니아 있고, 여기가 개발도가 몇이요? 28. 수도 브라니세보? 어딨냐? 어딨냐? 나 뭐가려 했지? 아, 씨, 니스 가톨릭, 씨. 선교 능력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쉽시다 일단. 알바니아 베네치아고 졸라 골치 아프네. 베네치아도 오스만이잖아. 이 새끼는 왜 나한테 그런지 모르겠어. 헝가리 100. 헝가리랑 관계를 개선해서 동맹해야지 저희가 전체공 스테판의 유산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선교 능력 플러스 1. 후계자야 나야. 왕이네요. 스탯은 버러지라도 이 신중함이랑 광신자 상당히 좋네요. 뭐 돈으로 메꾸지 뭐. 부족한 건 돈으로 메꾸면 되니까 괜찮아요. 오스만, 알바니아 75, 96. 왜 점점 멀어지냐?
나폴리 관계도 니스 개종됐고요. 대중교 임명해주고 칙령 빼도록 하겠습니다. 외교력 개꿀. 나머지 돈지크라지. 달마티아 독립 가능한데 굳이 아니구나. 크로아티아 주 만들어주고 선교 능력 올려주고 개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세르비아 지역 칙령 빼도록 하죠. 언제 뺄 수 있냐? 슬슬 1년 돼가지 않나? 졸라 안 빠지네. 위협적인 국가 카스티야. 아직 오스만의 심기를 건들지 말자. 나쁜 정부 정책 개혁도로 때울게요. 어차피 개혁도 별로 진행도 안 됐네. 귀족 충성도 올라가고요. 인력 150씩 나옵니다. 나쁘진 않아요. 시대가 르네상스. 이게 들어올 것 같으면서 들어오질 않네. 씨. 아이, 지금 올려. 오스만 옆에 오스만 있어가지고 우리가 약해지는 순간 오스만 투르크가 언제든지 우리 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우리가 동맹이 밀란 폴란드라 해도 안 돼요. <laughs> 왕가의 영향력. 아이씨. 하, 왜 이렇게 가톨릭을 좋아해 사람들이? 아니 뭐 가톨릭이 뭐 밥 먹여줘? 아니 가톨릭이 라구사 15%, 7%. 아니 이거 15% 어떻게 찍어 이걸? 아니 항구가 없어가지고 바크도 못 뽑네 이거. <laughs> 미쳐버리겠네. 참 미치겠습니다. 그렇다면 무역보호로 갈까요? 무역보호로 가가지고 퀘스트나 깹시다. 아! 에바지. <laughs> 이거 좀 에바인데? 뭐 나의 데스포트시오 뭐라고? 아니지? <laughs> 아니지? 무슨 일이 일어나라고 하는 거야? 기병 뽑아주고 우리가 뭐 후싸는 줄 알겠어? 110, 75, 92 왈라키아. 아, 빼고 싶어 저 새끼 왈라키아. 나폴리, 헝가리. 너 라이브 누구야? 나폴리? 헝가리 땅 받아야 돼가지고 씨. 나폴리 박을게요. 크로아티아, 헝가리 휴전 끝났고 동맹 왈라키아 18,000. 샹 그냥 우리가 땅 처먹을까? 족같은데 이거. 하, 씨.
아, 족같다. 2년에 하나씩, 10년에 하나 받네요. 트튠 리부아니아 스타틴 4테크, 5테크, 5테크면 6, 병종 차이잖아. 경쟁적 태도 대출. 폴란드 땅 주면 온다고. 밀란 호위 10. 밀란 호위 금방 차지 않나? 밀란 호위 좀 채우고 갑시다. 아무리가 우리가 부국이라 해도 무리하지 맙시다. 뭐야 이 새끼. 뭐지 이 새끼 왜 군대 왜 여기 내 국토 영토 옆에다 박아놨어? 무력 시위하는 건가 나한테 지금? 오스만 에피루스 뭐야 이거? 제노바 뭐야 이거? 저 새끼 뭐지? 족가 새끼야. <laughs> 어딜 가라고 씨. 에피루스, 라구사, 나폴리, 교황령. 비쇼키 개종. 칙령 빼도록 하고요. 무역보 종교통합 강요로 바꿔주고 나중에 뺍시다. 에이씨, 도움도 안 되는 거. 아, 헝가리 무섭다. 아, 동맹하면 진짜 동맹해주면 내가 봐줄 텐데 동맹을 안 해줘 이 개새끼 진짜. 동맹해주면 내가 피 안 흘리고 영토 먹을 수 있는데 동맹을 안 해주네. 씨. 올릴 수 있는 건물 하나도 없네요. 오스만 군대 39,000. 요새 하나 올릴 수 있는데 요새. 비쇼키 개종하고 헝가리 왕위로 됐고 117. 아 그래. 손에 피 묻히지 말자. 우리 힘든데. 전제공 스테판 유산. 1404년 스테판 라자레비치는 외교교류를 통해 헝가리로부터 베오그라드를 받았습니다. 세르비아는 그 이후 사후 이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의 후계자 주라지는 공교롭게도 그의 삼촌인 헝가리 왕에게 베오그라드를 양도했어. 아이씨. <laughs> 베자레비치의 시대와는 상황이 바뀌었지만 헝가리가 15세기 초에 영토협정을 수용할지는 주목할 만합니다.
헝가리는 우리의 요구를 들어줬고 양국 간의 우위의 표식으로 우리에게 요 지역 하나를 양도했네요. 베오그라드 획득. 개꿀. 베오그라드 수도이죠. 베오그라드는 발칸반도의 중요 전략적 경제적 거점이며 과거 세르비아의 수도로서 존재했습니다. 우리는 이 위대한 도시를 다시 한번 우리의 수도로 삼아 그 옛날의 영광스러운 도시를 재건해야 합니다. 베오그라드로 바뀌었네요. 이제 헝가리 통수 때릴까? 헝가리 등에 칼 꼽을까요? 자기 매매. 개꿀. 그 라구사 몇 퍼냐? 7. 우리의 고토를 되찾았다. 군대 17년대까지 징집 가능하고요. 158, 인력 조금 더 나오네요. 라구사 털어? 기회로다. 지금이니. 동포 빠졌다. 딱대. 아, 입 벌려, 입 벌려. 한국, 우리 이제 내륙 국가에서 이제 벗어날 수 있겠네요. 아우, 개 같은 거. 잠깐만요. 원래 걸리네. 베오그라드 요새. 베오그라드는 발칸 전역의 가장 중요한 전략적 요충지로 다뉴브강과 사바강의 합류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곳을 보호하지 않고 그냥 두는 것은 멍청한 짓이며, 만약 이곳을 요새화한다면 이곳은 사실상 난공불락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베오그라드를 요새화해야 합니다. 올. 다뉴브의 힘. 잠깐만요. 충성도, 교회법, 총대주교 7. 오우, 빡센데? 이거 급한 거 아니고 아직 뭐 개종. 야, 씨, 오스만아 차 빼, 새끼야. 오스만, 이 새끼 설마. 나이스. 집박. 빈집털이 좋고요. 빈집털이 아주 좋습니다. 라구사를 손에 피 안 묻히고 먹을 수 있겠네요. 개꿀. 드디어 저희에게 항구가 생기겠어요. 근데 라구사 가톨릭 아닌가? 가톨릭이네요. 또 개종을 해야 되네. 에이, 귀찮아, 씨. 칙령 빼고요. 쓸모없는 칙령들 다 빠졌죠. 수입, 인플레이션 잡고 있고, 오스만 열심히 북쪽 올라가는데 오테크 44,000. 슐레이만. 슬레이만? 슐레이만 아니지 않나 얘? 슬레이만. 1, 2. 어떻게 오스만 저 왕국에 저런 버러지 같은 새끼가 나올 수가 있지? 개신기하네. 폴란드 후계자 진영 왜 나 안 했냐 왜? 나 뭐 하고 있었냐 여태까지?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아씨! <laughs> 나 뭐 하고 있었냐? 우리 왕조 바꿔 만들어가지고 저기 폴란드를 우리의 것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나는 무엇을 하고 있었는가? 아, 기다려봐요 선생님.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laughs> 라구사 다 먹었어. 응, 라구사 먹었어. 퀘스트 됐냐? 15%. 14. 아이! 세르비아 잠깐만. 무역보호. 항구 드디어 생겼네요 저희에게. 아우, 드디어 숨통 텄다 씨. 화약장 16. 아, 이거 싹 다 몰아내고 싶은데 이거. 베네치아 오스만 샹. 오스만 샹. 어? 최근에 이건 못 참지. 와! <laughs> 이건 못 참지. 아니! <laughs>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샹? 개어이없네. 야, 일단 다 일단 뭐죠? 다 무역력 올려 샹. <laughs> 퀘스트 깨자. 아니! <laughs> 아니 이건 좀 15%. 아, 아니 개새끼들아 잠깐만요. 콘스탄티노플 땡기고 있잖아. 아니 어찌라고 그러면 나오고 더 <laughs> 내가 또 뭐 더 할 게 뭐 있어. 이런 제기라. 잠깐만요. 알렉산드리아에서 올려봐. 베네치아. 아, 여기는 딱히 상관없구나. 아니 <laughs> 1% 때문에 퀘스트 실패하는 거야? 개어이없네. 아니 선생님 이건 아니잖아요. 오, 교황령 개털렸네. 아, 오스만 놈. 오스만 놈만 빠지면 바로 전쟁 갈만한데. 용병술 해가지고. 아니 이게 실패가 된다고? 내 모든 province를 싹 다 해놨는데. 아, 오스만 씨. 아, 이게 실패네. 진짜 개어이없네. 아니 말이 됩니까? 정성성 90 나가.
아이, 그지 같은 거 다 빼, 씨. 오스트리아 54, 헝가리 동맹, 세르비아, 왈라키아, 헝가리 호위 2년에 하나씩. 아, 개귀찮네. 헝가리 버리고 여기 템즈강 싹 다 먹고 싶은데. 교황령 뭐야? 아니, 이건 좀 에반데. 세르비아, 왈라키아 땅 잘 먹었고, 다시는 만나지 말자 우리. 템즈강 먹읍시다. 진짜 안 들어온다. 라구사. 라구사 수용됐네? 수용됐는데 왜 이렇게 느리지? 그지 같은 퀘스트 빼요. 에이씨. 수입 극대화 3투가 나오겠다. 보호령 언제 빠지냐 저거? 77년. 와하, 진짜. 헝가리나 때려야겠다. 만만한 게 헝가리요. 헝가리 먹어서 템즈강 먹고 왈라키아가 동맹이 헝가리지. 그럼 왈라키아 속화시키고 헝가리 올라가고. 오케이. 딱대 씨. 우리 3짜리 킹군 장군님 있거든요. 조시프 마르코빅. 딱대. 아, 여기 준주 문화 도브로브니크 성 미카엘 인력 권위 개꿀. 미카엘을 뽕 뽑았다 야. 뭐야 이 새끼 왜 군대 없냐? 1.3%. 와씨. 라고사가 왜 이렇게 개발도가 낮지도 않은데? 높은데? 이 정도면? 헝가리 클라인 날조하고 위신 받고 논란 있는 계승 왈라키아 뭐 스코틀랜드 뭐 그런 친구들이 있긴 한데 됐어요. 우린 베오그라드 먹었기 때문에 화약장. 빨리 베네치아, 알바니아, 헝가리 쪽 먹어가지고. 근데 헝가리랑 왈라키아 먹는다 해도 애매모호하다. 7나라가 오스만밖에 없네. 그러면 달마티아 주 만들어주고요. 83. 문화가 뭔데? 달마티아 문화권? 달마티아 문화권 마이너잖아. 달마티아 문화권이 그렇게 많은 문화권이 큰 문화권이 아니라 가지고. 봐볼까요? 문화지도. 문화지도. 보스니아, 세르비아, 달마티아 기껏 해봤자 그 베네치아 province 몇 개, 이게 달마티아고. 세르비아가 크네? 불가리아, 보스니아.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나중에 그냥 뭐 외교 써가지고 문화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어디 수용됐냐? 어디가 수용이 됐나요? 갑자기 왜 확 늘어났냐? 와, 씨, 언제 기다려 이거. <laughs> 미치겠네. 피렌체, 크림, 폴란드. 폴란드 황금기네. 잘 나간다 얘가. 독립성 감소, 권위 양양하게 받도록 하고요. 36. 현재 지금 성유능력 플러스 0.7%, 불만도 마이너스 1.1, 인력 12%. 개꿀입니다. 이 맛에 동방정교야지. 니스. 차라리 코소보에 투자하면 할만한데 니스. 니스 별 볼일 없는 province인데? 클라인 날조하고요. 템즈까지 클라인 날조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클라인 주는 거 없나? 알바니아 영토 먹으면 달마티아, 아드리아해의 항구확보, 보스니아, 마케도니아 제확보, 이건 에바고, 모레아, 그리스, 안정도 정통성 위신. 아니 뭐 헝가리 쪽 클라임 주는 이벤트가 없냐? 크로아티아 여기 조금 있네? 다누브의 힘, 페스트, 라구사에서 강력한 무역력, 크로아티아, 콘스탄티노플 쪽, 북부, 카롤리나? 어디야 여긴? 제3의 로마 이벤트. 오스만이 아직 강력한 상태는 아니긴 한데.
헝가리 먹고 맘루크. 맘루크 53,000이야? 맘루크가 좀 어느 정도 버텨줬으면 좋겠다. 아코뉴 동맹 오스만. 오스만 그러면 트레비존드. 오스만 쪽이 서쪽으로 동쪽으로 갈 일은 없거든요. 그 전에 제가 헝가리 쪽 먹어가지고 제가 유럽의 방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맘룩 상태 보니까 지금 장난 아니게 세거든요. 얘 53,000 나와요. 오스만보다 더 세요. 오스만 왕도 버러지 같은 새끼 뜨고 맘루크 황금기야, 황금기 지금. <laughs> 네, 영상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